내 친구 중에는 자연사진을 전문으로 찍는 사진 작가가 있어. 그녀의 직업은 야생 지역으로 들어가 동물과 식물들의 사진을 찍는 일이지. 그녀는 그 일을 아주 좋아했고 자신의 적성과 꼭 맞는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몇 달 전 그녀에게 직업 변경을 심각하게 고려할 일이 생겼지. 그날도 그녀는 숲 깊은 곳에서 사진을 찍고 있었어. 이틀에 걸쳐 숲 깊은 곳의 모습을 사진기에 담을 예정이었지. 그 말은 그녀가 하룻밤 동안 숲에서 혼자 캠핑을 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했어. 그녀는 숲속의 온갖 광경을 카메라에 담으며 꼬박 하루를 보냈어. 그 숲에 오려고 오랫동안 기대한 만큼 아름다운 자연은 그녀를 배신하지 않았지. 밤이 되어서 그녀는 자신의 포트폴리오에 대단한 작품들이 추가되리라 생각하며 흡족한 마음으로 촬영을 마무리했어. 밤중에 혼자 숲속에 남아있었지만 별로 무서운 마음이 들진 않았어. 그날의 촬영이 정말 만족스럽기도 했고 혼자 캠핑을 해본 경험도 꽤 많았기 때문이야. 그녀는 미리 설치해둔 텐트에 들어가 피곤하고 지친 몸을 뉘었지. 그녀의 카메라에는 모두 400장이 넘는 사진이 찍혀 있었고 그녀는 성취감에 젖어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었어. 다음 날 그녀는 남아있던 오전 촬영을 마치고 집 근처의 작업실로 돌아왔어. 꽤 오랫동안 운전을 해야 했고 그녀가 짐을 풀고 정리를 마치자 시간은 이미 밤이 되어 있었지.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작업 결과를 확인하고 싶어 안달이 난 상태였어. 그래서 카메라의 사진을 컴퓨터로 옮기고 하나씩 검토하기 시작했지. 어두운 작업실에서 그녀가 키보드와 마우스를 움직이는 소리만 울려 퍼지고 있었어. 400장이 넘는 사진을 다 볼 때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지. 하지만 사진들은 생각보다 더 잘 찍혀 있었고 몇몇 작품은 제법 큰 대회에서 입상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았어. 그리고 마침내 몇 장의 사진만이 남게 되었고 그녀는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키보드를 눌러 다음 사진으로 이동했지. 그리고 그 순간 그녀는 단숨에 잠이 깨는 것을 느꼈어. 화면에 떠오른 사진은 바로 그녀의 모습이었거든. 셀프 카메라 같은 것이 아니라 그녀의 잠든 모습이 찍혀있는 사진이었어. 텐트에 누운 채 완전히 골아떨어진 자신이 높은 앵글로 찍혀 있었지. 그녀는 충격에 빠져 다음 사진으로 넘어갔어. 그건 역시 본인의 사진이었지. 조금 다른 각도로 찍힌 자신이 잠을 자는 모습이었어. 다음 장도 또 다음 장도 계속 자고 있는 자신의 사진이었지.
마지막 사진은 그녀의 얼굴을 가까이에서 찍은 사진이었어. 텐트 안에 켜놨던 램프 덕에 그녀의 얼굴 위로 그림자가 생겨 있었지. 아주 얇고 기다란 손가락 하나가 카메라의 셔터를 누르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 마지막 사진을 확인하자 그녀는 도저히 몸을 움직일 엄두가 나지 않았어. 자기가 뒤를 돌아보면 사진을 찍은 그 무언가가 작업실 구석에서 튀어나올 것만 같았거든. 그래서 그녀는 모니터 불빛만이 빛나는 어두운 작업실에서 공포에 질린 채 앉아 있었지. 머릿속으로 무수히 많은 가설을 세워보아도 도저히 그 사진들을 설명해주진 못했어. 같은 앵글, 같은 방향이라면 사진기의 오류라고도 생각해보겠지만 사진은 모두 제각각인데다 그녀를 정확하게 포착하고 있었거든. 아침이 되어 작업실 동료가 나타났고 그제서야 그녀는 제정신을 차릴 수 있었어. 하지만 날이 밝았다고 해서 그 마지막 5장의 사진이 해명되는 것은 아니었지. 그녀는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갔고 3일 동안 알 수 없는 고열에 시달렸어. 그간의 피로가 한 번에 몰려왔는지 꽤 끔찍한 시간을 보내야 했지. 악몽도 아주 많이 꾸었다고 하더군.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다행히 그녀는 아직 사진을 찍고 있어. 물론 야간 작업이나 숲속에서 혼자 캠핑을 하는 일은 절대 없지. 그녀는 이제 충격에서 많이 회복되었어. 가끔씩 농담 삼아 작고 귀여운 다람쥐가 밤에 몰래 자기 사진을 찍어준 적이 있다면서 이 이야기를 꺼낼 정도니까. 작고 귀여운 다람쥐가 잠든 인간의 사진을 찍었다면 그 역시 어째 오싹한 일이겠지만 나는 그녀가 무너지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할 뿐이야. 웃어 넘기는 것만큼 유쾌한 극복은 없으니까. 그녀는 한창 주가가 오르고 있던 작가였고 꽤 보장된 미래가 기다리고 있었지. 만약 그녀가 그 일로 받은 충격을 제대로 털어내지 못했다면 지금 같은 모습을 갖기는 힘들었을 거야. 나 같은 음모론자에게 그 일은 그녀의 재능과 빛나는 앞날을 시기한 어떤 악령의 괴롭힘같이 느껴지기도 했거든. 뭐 보통 마가 낀다고들 하잖아. 하지만 그녀는 생각보다 강한 사람이었고 악령은 작고 귀여운 다람쥐 취급을 받게 되었지. 만약 인생이 잘 풀리고 있을 때 불쑥 이상한 일이 생긴다면 그냥 웃어 넘겨보라고. 어쩌면 정말로 그냥 우스운 추억이 되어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
만약 주제넘게 느껴졌다면 사과할게. 하지만 난 그녀의 태도에 꽤 감명받았거든. 아무튼 이야기를 들어줘서 고마워. 누군가 알 수 없는 존재가 몰래 네 사진을 찍지 못하게 잘 때는 카메라를 멀리 치워두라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무쪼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